이제 우리는 암 환자를 더 이상 안 받습니다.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더 이상 암 환자를 안 받아요. 왜 암 환자를 안 받냐? 우리 집은 사실은 암 환자들 치료 기관이 아니라 환경 교육하고 교우들 피정하는 집이에요. 근데 워낙 먹을거리가 좋고 이래서 내가 암 환자들을 받았는데 요즘은 피정하겠다는 분들이 너무 많이 와서 그분들은 전부 다 청주 꽃마을로 가라고 그래요. 거기 이제 암 환자 전문 기관이니까. 그래서 암 환자를 안 받는데 작년 팔월 달에 암 환자가 또 왔어요. 근데 이 사람은 천주교 신자도 아니야. 열어보니까 직장암이 걸렸는데 대장까지 다 퍼진 거야. 그래서 의사가 다시 덮은 거예요. 그리고 딱 왔는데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야. 삼십 킬로그램. 삼십 킬로그램면은 항암을 못 한대요. 사십 킬로그램가 넘어야지 항암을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이분이 두 달밖에 못 산다고 그러는데 아, 내가 두 달 있다가 죽을 거라면 병원에서 죽고 싶진 않더래요. 그러니까 두 달 동안 먹지도 입지도 못했던 거야. 이 자매가 생태마을에 팔월 달에 온 거야. 우리 생태마을에 머물고 싶어갖고 경치 좋은 데서 개신교 신자야. 하나님 찬양하고 죽겠다고. 응. 그래갖고 내가 이제 만나러 나가려고 그랬더니 직원들이 신부님 받지 말라고. 지금 방이 예약이 이미 시월, 십일월 달까지 다 차가고 그분이 받으면 안 된다고. 절대 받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. 내가 또 마음이 약해갖고 잘 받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이 이제 그 마음 약해질까봐 받지 말라고. 근데 내가 딱 마당에 나가서 그 자매를 봤는데 이뻐. 아니 오십일곱이라는데 그렇게 이뻐요. 아, 이쁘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난 서 있지를 못하는 거야. 두 달 동안 입지도 먹지도 못했으니까. 예. 아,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신부님 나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있고 싶다고 좀. 그래서 내가 직원들한테 야, 산, 죽은 사람 소원도 줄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하나 못 들어주냐? 그 침대에 있는 방 그거 내주자. 그리고 우리가 팔월, 구월, 구월 추석 들어있으니까 그땐 손님이 좀 뜸하지 않느냐. 예, 그래서 받자. 그래서 받았어요. 받았는데 이 자매가 유명한 번역가예요. 중국어, 영어, 독일어를 할 줄 아는 유명한 번역가예요. 예, 여러분들도 아마 그분 책을 한 번씩 봤을 거예요. 근데 어쨌거나 아, 우리 집에 와서 두 달 동안 밥도 못 먹었다는 자매가 병원에서 우리 집에서는 밥을 나보다 더 먹는 거야. 밥이 너무 맛있다는 거야. 밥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뒤에 이제 산책 둘레길이 한 시간짜리가 있는데 그 둘레길을 돌면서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거야. 너무너무 행복하다고. 아, 이제 그래갖고 뭐 그런가 보다 해갖고 이제 시월 달이 됐는데 이제 두 달 후에 아니 방 빼줄 생각을 안 하는 거야. 두 달 있다가 죽는다고 그래서 받아줬더니 살이 더 통통 찌는 거예요. 살이 더 통통.